네,
누르세요.
눌렀습니다.
아, 시작하는 거예요?
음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오늘 음,
아, 이제 오늘 밥도 맛있게 먹, 아, 소개. 예, 사회자가 이렇게.
아, 식후에 지금 아, 식후 <laughs> 식후에
예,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식후에 <laughs> 이제 힘이 좀 빨을 받았어요, 이제. <laughs> 예.
아, 우리 그 친구 고향이 또 이쪽이래요. 그래서 이쪽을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친구 후, 친구 고향이 이쪽이래.
아이, 후배라 그래. 아, 또 있어요? 네.
그래서 내가 항상 다니던 길은 제천길로 해서 영월로 가는데 이쪽 길로 해서 가는 것이 더 아름답다.
네. 네.
어?
네.
그런 정, 정보를 받고 음, 이쪽 길이 아름답대요.
네. 네.
음, 이쪽 길이 그래서 이제 신림 아이씨로 나왔습니다.
네.
어디 보자. 진짜 아름답나. 음?
어, 아름답네요. 이 정도면 진짜로.
우리가 가다가 그거를 해야 할 거 아니야.
네. 뭘요?
고기.
아, 그게 아까 또 생각이 안 나네.
응.
<laughs> 아까 뭐였더라?
<laughs> 까마귀.
하여간에 이상해. 강원도만 오면은 산이 많아 그런지 멍해지는 것 같아.
어,
가만 있어봐.
어, 아름답잖아, 그지?
예, 아름다운데 아까 그, 아, 통발, 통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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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발 장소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기억나. 예, 통발을 이제 묻어놓고 이제
통발을 해놓았다. 음, 단 장릉을 갔다가
장릉을 갔다가 오면서 해소하는 걸로.
해소하는 걸로.
예.
음, 주막, 어, 뭐야, 원주 막걸리.
예, 막걸리도 한잔 해야 되는데, 아, 막걸리 한 병 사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, 님과 함께.
원주 막걸리 유명하지. 음, 잠깐만. 아니, 여기 전화가 왔네.
아휴.